크리스마스 관련된 음악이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관련된 음악을 듣다 보면 나온 어휘들이 있어요. 또는 크리스마스 관련 영화나 크리스마스 어떤 배경이 되는 경우에는 꼭 나오는 그런 어휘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또 보너스로 지금 정리해봤습니다. 뭔가 더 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매번. 먼저 크리스마스 캐롤 나와 있네요. 어, 크리스마스 캐롤, 찰스 디킨스의 명작 중 하나죠. 스크루지 할아버지 그 얘기 나온 거, 어, 크리스마스 캐롤. 이거는 크리스마스 wreath라 그래요. 이런 화관, 화관 같은 거, 이렇게 동그란. 그래서 장식용으로 많이 쓰죠. 이렇게 벽 같은 데 걸어놓기도 하고. 그래서 크리스마스 wreath. 크리스마스 bell. Bell이 종이니까 이런 종. 또 뭐가 있어요? 그래서 snow 관련된 거네요. 눈송이를 snowflake라 그래요. 또 조각조각 난 거 그런 걸 flake라 그러거든요. Snowflake. 그리고 눈덩이, 눈뭉치를 snowball. 그런 눈뭉치 좀 크게 해가지고 눈 사람으로 만든 거 있잖아요. Snowman. 그래서 눈사람, 눈 snowman. 그 다음 이거 크리스마스 때 되게 많이 보이는 식물이죠. 미슬토. 그 이 식물을 mistletoe라 그러는데 아까 전에 그 크리스마스 wreath에도 이런 식물로 많이 돼 있고 크리스마스 장식으로도 많이 쓰고 하잖아요. 크리스마스 노래도 되게 많이 나와요. 미슬토. 왜 많이 나오냐면 이 식물 아래에서 키스를 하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laughs> 전설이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음악에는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소리죠. Sleigh bell이라 그래가지고 sleigh가 썰매예요. 썰매. Sleigh가 썰매거든요. Bell은 종이고 썰매에 달려있는 그런 종. 지금 이렇게 악기로 sleigh bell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것도 있지만 여기 한 뭐 종이 되게 많이 달려있는데 이런 게 한 네 개, 다섯 개 뭐 달려있어가지고 bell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종처럼 되어 있는 애도 있어요. 그 종처럼 해가지고 썰매에다 달는 그런 거 있거든요. 그래서 음악에도 나와요. 들려드릴게요. 크리스마스 음악에는 대부분 다 sleigh bell이 나와요. 사이에 비슷하게 정말 많이 써요, sleigh bell을. 어, 또 있네요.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루돌프. 사슴. 산타 할아버지가 모는 썰매를 끌고 있는 친구. 그 사슴, 루돌프죠. 저 이번 시간 라스트 크리스마스 해드렸고요. 먼저 발음에서는 연음을 배웠었어요. 연음이 뭐였냐면은 앞에 있는 받침이 모음 안으로 들어가는 그거를 연음으로 해가지고 배웠었고, 뭐 문법에서는 부사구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 앞으로 튀어나오면 어떻게 돼요? 콤마를 찍고 그다음 문장이 시작된다 그랬었어요. 라스트 크리스마스에서 여러 가지 어휘 표현이랑 그런 것도 했었고, 완벽하게 안다라기보다는 항상 제가 들려드리는 거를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편하게 보시면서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를 편안하게 느끼시고, 나중에 모르면 다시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 알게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추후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다 보면 나중에 알게 되는 거니까 별로 부담 갖고 막 익혀야겠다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익히셨으면 좋겠고, 다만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뭐냐면 음악을 좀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노래를 불러보시면 되게 좋거든요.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